서양에서 내려오는 우화인데요. 어떤 남자가 죽음과 계약을 맺게 됩니다. 어떤 계약이냐? 반드시 죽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신에 너무 갑작스러우면 놀라게 되니까 죽게 되면 그 전에 미리 예고를 좀 해달라고 이렇게 계약을 맺어요. 알았다고. 나이가 들어 노인이 됩니다. 이 노인이 갑자기 이제 죽게 돼요. 그래서 이 죽음을 만나서 따집니다. 아니, 분명히 우리가 계약하기를 나는 당신이 원하는 대로 죽게 되지만 내가 원하는 것은 좀 미리 알려달라고 하지 않았냐고 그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죽음이 그런 말을 해요. 나는 이미 여러 차례 당신에게 예고했어. 머리가 휘어진 것도 나의 예고였고, 이가 흔들려 빠지게 된 것도 나의 예고였고, 다리에 점점 힘이 빠져가는 것도 나의 예고였고, 나는 수없이 당신에게 죽음을 예고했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벌써 죽음의 예고를 받고 있어요. 태어난 순간부터 우리는 어찌 보면 죽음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공포를 이기지 못해가지고 두려움에 떨게 돼요. 아우, 내가 이러다 병들어 죽는 거 아닌가? 내가 이거 어디 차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로 죽는 건 아닌가? 어디 건물 안에 들어갔는데 건물이 무너져 내려서 죽는 건 아닌가? 그 죽음의 공포 때문에 일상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우리에게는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그 어둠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게 된 것 아닙니까? 제가 인터넷에서 어떤 분이 올린 글을 봤는데 두 가지의 생각이에요. 두 가지의 생각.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무언가 걱정할 거리가 있거든 두 가지만 생각하라. 몸이 아픈가 아프지 않은가. 몸이 아프지 않다면 걱정하지 말아라. 몸이 아프다면 두 가지만 생각하라. 죽을 병인가 죽지 않을 병인가. 죽지 않을 병이라면 걱정하지 마라. 죽을 병이라면 두 가지만 생각하라. 죽은 다음에 천국에 갈 것인가 지옥에 갈 것인가. 천국에 갈 것이라면 걱정하지 말아라. 지옥에 갈 것이라면 걱정해봐야 아무 소용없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냐의 싸움이에요. 부활의 소망, 천국의 소망으로 저 영생의 삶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오늘의 삶을 걱정 없이 두려움 없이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렇게 겉으로 볼 때, 눈으로 볼 때 예수님도 어둠의 권세에 집어삼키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을 등진 거예요. 좌절되니까. 기대했던 것들이 다 무너져 내리니까 말이죠. 실제 무슨 다큐멘터리를 보다가 두꺼비 있잖아요. 두꺼비. 두꺼비의 그 생태를 본 적이 있는데, 이 두꺼비가 평소에는요, 그냥 일반 개구리처럼 뱀을 무서워합니다. 뱀을 만나면 도망을 쳐요. 근데 이 두꺼비가 말이죠, 알을 베잖아요. 그럼 완전히 180도 전환됩니다. 그게 모성 본능이겠죠. 알을 뱄을 때는요, 뱀을 만나도 꿈쩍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뱀한테 공격을 해요. 뱀을 건듭니다. 그래가지고 두꺼비하고 뱀하고 싸워요. 누가 이길까요? 참 여러분 믿음도 좋으신데 두꺼비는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둘이 딱 싸우는데 단번에 뱀이 그냥 집어 삼켜버립니다. 예? 그렇게 막 덤빌 때는, 호기롭게 덤빌 때는 야 뭔가 있나 보다, 뭐 독이라도 싸가지고 뭐 뱀을 뭐 기절시키는 게 있나 싶은데 딱 보면 얼마 지나지 않아 그냥 뱀이 한 방에 집어삼킵니다. 얼마나 허망합니까? 아, 이거 끝났구나. 그런데 그 다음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왜 그 어미 두꺼비가 그렇게 했는지를 알 수 있게 돼요. 두꺼비는 그 뱀의 뱃속으로 들어가서 새끼를 납니다. 그리고 그 뱀의 뱃속에 새끼가 태어나서 그 뱀 안에 연한 살을 뜯어 먹으며 성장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 안에 있는 두꺼비 새끼들은 살아나고 집어삼켰던 뱀은 죽습니다. 그걸 노린 거예요. 어찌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허탈해했습니다. 야, 우리가 꿈꿔왔던 그 하나님의 나라, 의의 나라가 결국 이렇게 3년 만에 끝나는 것인가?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즉위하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비참한 모습으로 결국 죽게 되는 것인가? 얼마나 허망합니까?
그러나 그 죽음 속에 깊이 들어갔던 예수님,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영원한 왕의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된 줄 믿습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도 그 부활신앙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걸 보여줍니다. 똑같아요. 우리처럼 부활의 소망을 잃어버리면 슬픔 속에 있던 사람들. 두 마리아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 당시에는 마리아라고 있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너무 애통해 하면서 그의 시신에 가서 향유라도 좀 부어야 되겠다. 옛날에는 이것이 하나의 예법입니다. 시체에서 여러 가지 썩은 내 같은 것이 나니까 가서 향유라도 부어서 그걸 좀 감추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갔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예수님이 그곳에 안 계신 것입니다. 그때 그 무덤에 있던 천사들이 이 여인들에게 해준 말이 있어요. 자, 본문을 한 번만 다시 확인합니다. 6절입니다. 6절. 시작. 그가 여기 계시지 않는다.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살아나셨는데 왜 살아나셨느냐? 그분이 말씀하시지 않았냐 이거예요. 간단합니다. 예수님이 생전에 이미 부활을 여러 번 예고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 장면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한 것만 제가 소개하면 마태복음 20장 18절 이하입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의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예수님의 고난의 이야기는 예수님이 앞부분을 길게 했거든요. 길게. 길게 하고 맨 끝에 가서 그러나 제3일 만에 살아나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같이 있었던 사람들은 그 앞부분만 아는 거예요. 앞부분. 뒤에 부분을 잊어버린 거예요. 왜 우리의 삶이 자꾸 이렇게 죽음의 권세에 짓눌리느냐? 내 생각에 걱정, 근심이 가득 차고 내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움에 쌓여있고 왜 그러느냐? 이 앞부분만 기억하는 거예요. 뒷부분을 자꾸 잊어버려요. 그러나 제3일 만에 살아나리라. 반드시 부활하게 되리라. 반드시 하나님 회복시켜 주리라. 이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긴다면 지금 현재의 어떤 삶의 형편이 있을지라도 그곳에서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헤쳐나갈 줄 믿습니다. 주님 말씀하신 것은 그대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이리 와봐. 네 눈으로 직접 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천사들이 이렇게 한 이유가 있겠죠. 왜냐하면 그때나 지금이나 딴소리 한 사람들이 생길까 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예수님의 시신이 감쪽까지 사라졌잖아요. 제자들만 놀란 게 아니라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로마 당국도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역사적인 사료로 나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다고 하는 것 자체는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당국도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찾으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못 찾았어요. 왜? 당연히 못 찾죠. 부활하셨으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설들을 만들어냅니다. 제일 강조했던, 오래 유대인들에게 알려졌던 설은 도적설이에요. 도둑설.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신을 훔쳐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신을 훔쳐갔다면 그 훔쳐간 예수님 때문에 그들의 인생이, 그들의 삶이 그렇게 바뀌었겠습니까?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이 미친 사람이 아니고서 완전히 180도 뒤바뀐 인생을 살거든요. 십자가에서 그렇게 두려움 속에 살던 제자들입니다. 다 자기의 생업을 위해서 그냥 도망가 버렸어요. 그랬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뒤바뀌거든요. 이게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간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들은 그들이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 예수님의 실제적인 부활입니다. 그래서 와 보라는 거예요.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 네 눈으로 봐라. 우리 가운데도 혹이라도 의문을 품은 사람이 있을까 봐 우리들을 대표해가지고 이 마리아 두 분이 가서 확인한 거예요. 여러분이 뭘 또 가서 확인하려고 합니까? 이미 두 분이 가서 눈으로 봤어요. 그 시신이 3일 만에 없어졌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그곳에 계시지 않은 것이죠. 더 이상 여러분 무덤 앞에 가서 눈물 흘리지 마세요. 더 이상 여러분의 인생의 죽음의 권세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예수님이 이기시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두 여인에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 10절입니다. 10절 시작. 아멘. 무서워하지 말라. 더 이상 무서워하지 말라. 그리고 가서 얼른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이야기하라. 나도 갈릴리로 가서 만나라. 지금 제자들은 어디에 있어요? 예루살렘에 있죠. 갈릴리는 저 북부 지역입니다. 원래 예수님은 공생애 3년을 주로 갈릴리에 머무셨죠. 근데 지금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까지 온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만날 수도 있고 태어나신 베들레헴에서도 만날 수 있고 뭐 여러 곳에서 만날 수 있는데 왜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예, 그곳은 뜨겁던 제자들과의 첫사랑의 만남이 있던 곳입니다. 첫사랑의 만남이 있던 곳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못하시는가 보네. 저는 우리 집사람과 처음 만났던 카페를 기억합니다. 대단하지요? 혹시 여러분 그 첫사랑의 처음 기억이 지금 사시는 분과 다르다면 잊어버리세요. 근데 같다면 기억하셔야 돼. 지금 그 사람이 그 사람이라면 기억해야지. 나중에 부인이 알지? 우리 처음 만났는데 그래 모르겠는데 그럼 큰일 납니다. 여러분 보세요. 갈릴리는요, 예수님이 처음 제자들을 찾아가가지고 그들에게 놀라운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또 하늘나라의 말씀을 증거해 주시고 오늘 그들과 동고동락하면서 같이 그들의 모든 삶을 나누었던 자리입니다. 다시 그곳으로 가서 처음 그 사랑을 회복하고 처음 그 사명을 회복하라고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한 것이죠. 오늘 이 시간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러분과 다시 그 자리에서 만나고 싶어 합니다. 혹시 죽음의 권세가, 악한 마귀의 권세가 우리를 자꾸 질질 끌어내려가지고 사명의 자리에서 내려오고 뜨거웠던 그 사랑의 자리에서 내려왔더라면 오늘 이 부활의 아침에 다시 여러분 일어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소망의 그 자리로, 그 사명 있는 자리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